안녕하십니까. 개혁주의 예정론 16번째 시간입니다. 지난주부터 무조건적 선택의 교리를 시작했습니다. 교리들을 다룰 때 우리가 가장 먼저 질문해야 할 것은 이 교리가 과연 성경이 가르치는 교리인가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선택에 대한 성경의 증거 구절들을 찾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구절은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5절입니다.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 구절은 창세 전에 택하신 하나님의 예정의 목적과 수단들까지 집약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구절은 로마서 8장 29절에서 30절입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 구절에서 하나님의 미리 하신 자, 정하신 자, 부르심을 받은 자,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 영화롭게 하신 자는 모두 동일한 인물입니다. 워필드 박사를 비롯한 많은 신학자들은 이 5개의 골든 체인은 절대로 끊어지지 않는 하나로 연결된 막대와 같다라고 비유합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은 이 모든 구원의 과정들을 반드시 수반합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그의 주권적인 행위입니다. 로마서 9장 11절에서 13절을 보겠습니다. 약속의 자녀에 대해서 증거하던 사도 바울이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라고 야곱과 에서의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즉 그들이 무언가 선과 악을 행하기도 전에 그들에게서 나타나는 어떠한 조건들을 통해서 택하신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무조건적 선택입니다. 원하는 자로 말미암지도 않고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지도 않으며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습니다. 이 구절 다음에 사도 바울은 14절에서 묻고 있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택하심 앞에 누구도 하나님을 불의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또 다른 구절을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가 참 포도나무요 하나님은 농부이시며 포도나무에 붙은 가지들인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던 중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였다 라고 요한복음 15장 16절에 말씀하십니다. 개혁주의는 원천적인 선택이 하나님께 달려있다고 본문 그대로를 해석합니다. 알미니안주의는 원천적인 선택을 사람에게 두면서 본문을 거꾸로 해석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권적으로 우리를 택하셨을 때 우리의 상태는 어떠했는가 다시 한번 질문해 봅니다. 지난 시간까지 나누었던 내용, 즉 전적 무능력, 전적 타락의 상태였던 것을 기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5장 6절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셨다라고 말합니다. 더 확실하게 후반부에서는 경건하지 않은 자들을 위하여 죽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8절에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라고 말씀합니다. 더 나아가서 10절에서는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라고 명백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서 어떤 구원의 조건을 찾을 수 있단 말입니까? 어떤 조건을 우리에게 두고 택하실 수 있단 말입니까? 그래서 개혁주의 신학은 이 교리에 무조건적 선택이라는 이름을 붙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의지의 결정은 결코 피조물에 의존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 얻는 자로 택하실 때 우리에게서는 그 어떤 합당한 조건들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성경이 밝히 증거하는 하나님의 이 주권적인 선택권을 빼앗아 인간의 수중에 넘겨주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무조건적 선택에 대한 성경적인 근거들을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증거들을 더 찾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핸더슨 신학교의 교수 이드보라였습니다.